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조성진 앨범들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조성진은 쇼팽 콩쿠르에서 1위를 차지했던 굉장히 유명한 우리나라의 피아니스트고요. 제가 정말 팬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협연하는 것도 한번 보러 갔었고 올해 리사이틀 표도 구해놨었는데 리사이틀 전체가 취소되는 바람에 아직 독주회는 못 가본 그런 상태입니다. 제 주위에도 공부하는 친구들이나 좀 힘들어하는 친구들이 이 조성진의 연주를 듣고 위로를 받는 거를 많이 봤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데 오늘 이렇게 제가 가지고 있던 앨범들을 뜯어보려고 합니다. 가장 최근에 나온 앨범이 바로 이 방랑자 앨범입니다. 저도 클래식 앨범은 이 조성진 앨범 걸로 처음 사봤는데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건 이렇게 4종류입니다. 앨범이 발매된 순서부터 보면 첫 번째는 쇼팽 콩쿠르 우승하고 나서 발매된 피아노 협주곡 1번이랑 발라드 4개가 들어가 있는 앨범이고요. 두 번째는 드뷔시, 세 번째는 모차르트, 네 번째는 이번에 나온 방랑자 앨범입니다. 하나씩 볼게요. 먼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쇼팽 앨범입니다. 클래식 앨범도 이런 종이로 된 디럭스 버전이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버전들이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아무래도 이런 종이로 된 게 보관하기도 좋고 또 플라스틱은 깨질 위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돈을 조금 더 주고서라도 이런 디럭스 형식으로 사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사면은 보통 여기 보너스 트랙이 추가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종이 형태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 앨범에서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곡은, 전 발라드 4개를 다 진짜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발라드 1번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영화 피아니스트에도 나오는 그 명장면에 나오는 곡 있죠? 그게 발라드 1번이거든요. 첫 번째 쇼팽 앨범, 두 번째는 드뷔시 앨범입니다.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것 중에 유일하게 플라스틱인데요. 이거는 다른 버전이 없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샀습니다. 세 번째는 모차르트 앨범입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환상곡 3번이 추가된 디럭스 버전.
모차르트 앨범이고요. 네 번째는 얼마 전에 나온 방랑자 앨범입니다. 슈베르트랑 베르크랑 리스트 앨범이 나왔어요. 이 앨범에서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리스트의 피아노 소나타 B minor. 진짜 너무 좋아서 맨날 듣고 있어요. 그러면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쇼팽 앨범입니다. 런던 심포니 오케스트라랑 협연한 앨범이고요. 여기 보면 이렇게 노란색으로 돼 있는데 이게 더치 그라모폰이라고 유명한 레코딩 회사 이름이에요. 지금 여기서만 조성진 앨범이 계속 발매가 되고 있어서 제가 갖고 있는 게 지금 다 이런 노란색으로 써있거든요. 디럭스 버전이라 사진도 있고 그리고 인터뷰도 들어있어요. 이거는 쇼팽 콩쿠르 1위 실황 앨범인데 저는 이거는 아직 없습니다. 여기 이렇게 CD가 들어있어요. CD도 엄청 예쁘죠? 그리고 이거는 그 앨범의 표지에 붙어있는 요런 건데 제가 버리기가 아까워가지고 잘라서 <laughs> 갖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특별 디럭스 앨범에는 쇼팽 녹턴 20번이 보너스 트랙으로 포함 이렇게 돼 있죠? 여기도 이 디럭스 버전에만 녹턴이 들어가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앨범입니다. 이거 처음에 샀을 때 너무너무 좋았어요. 제가 처음으로 산 클래식 앨범이거든요. 두 번째 드뷔시 앨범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또 안에 CD가 들어있고 이쪽에는 사진이 실려있고 여기 수록곡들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 앨범은 다 드뷔시 곡으로만 채워져 있어요. 저는 요거 어린이 차지라고 원래는 어린이들 들으라고 나온 곡 같은데 여기 노래들이 되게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조성진 본인도 이 어린이 차지는 어른을 위한 음악이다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어요. 그게 무슨 느낌인지 들으면 알겠더라고요. 드뷔시 앨범은 엄청 감성적이어서 좋았습니다. 여기도 인터뷰 같은 게 영어로 돼 있네요. 여기 보면 더치 그라모폰 120주년 기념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전에 조성진이 어떤 연주회에서 120주년 기념해가지고 생일 축하합니다 그거를 앵콜 연주를 한 적이 있어요. 그 뉴스에도 나왔었는데 그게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앨범 되게 예쁘게 나왔네요. 일단 여기도 CD가 들어있습니다. 모차르트, 수록곡, 피아노 협주곡이랑 소나타. 저는 소나타가 또 참 좋더라고요. 사진들도 있고 역시나 짧은 인터뷰가 있습니다. 여기 앨범 하나씩 늘어나는 거 보이시나요? 발매 앨범이 늘어나고 있어요. 엽서도 한번 뜯어볼게요. 이거 조성진 공식 홈페이지 가면 볼 수 있는 사진인 것 같아요. 네 번째는 가장 최근에 나온 방랑자. 방랑자도 초도한정 엽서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디럭스 버전입니다. 사진이 여긴 또 되게 많이 들었네요. 그리고 인터뷰도 있고 똑같은 게 두 장이지? 실수로 한 장이 더 들어있나 봐요. 이렇게 해서 6장. 이거 되게 피아니스트 같고 멋있지 않나요? 이 앨범에서 진짜 제가 강력 추천하는 곡 바로 리스트의 피아노 소나타 B minor. 진짜 좋으니까 꼭 한번 들어보세요. 곡 길이는 한 25분 정도 되는데 하이라이트 부분이 진짜 좋아요. 이 앨범이 항상 저의 넘버원이지 않을까. 정말 조성진의 쇼팽 너무 사랑하거든요. 조성진 리사이틀 가는 게 제 버킷리스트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진짜 되겠다 싶었는데 이렇게 취소가 돼서 또 못 가게 됐어요. 다음에는 또 언젠가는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리스트 피아노 소나타 B minor 꼭 들어보세요.